유튜브 친구들, 지금 상황, 지금 상황.
지금 상황.
보고 있는 거야?
일단 이 초콜릿 우유를 넣어줘야 돼. 오.
형님, 소금 뿌리면 온도가 더 낮아지는 겁니다. 얼음은 더 빨리 녹아요.
야, 온도가 낮아지는데 얼음은 왜 더 빨리 녹아? 어, 지퍼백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네. 야, 근데 굵은 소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이렇게 많이 가져왔는데 이막 써있는 거 맞아? 너무 많나? 양옆에 두는 거야, 이거. 자, 이제 오지게 주물르면 돼. 아!
에이 에스 엠 알. 여러분, 오늘 제가 만들어볼 아이스크림은 욕망의 우유 아이스크림입니다. 만들어 보겠습니다.
그 소림사 그거 알아? 뜨거운 모래에다 이다락 하는 거? 보여줄게. 이거 들고 춤 한번 춰달라고요? 지금같이 밖에 못 나갈 땐 집에서 천번 주물러 만드는 우유 아이스크림 만들어 보세요. 얼고 있던 건 나의 손이었고, 장갑이 너무 차가우니까 맨손으로 할게. 장갑이 너무 차가워졌어. 아, 차갑네 이거는. 발로 하자고? 자. 아! 뭐야?
형, 싸이 흔들어주세요. 노래 한 번만 틀고 흔들면서 춤춰줘.
아! 아! 야, 물 좀 잠깐 버리고 올게.
자자자, 오늘 노을이가 만들어본 천 번 주물러 만드는 아이스크림, 자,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. 일단 바로 그릇에 담아볼게요. 오! 슬러시처럼 됐네. 그럼 초코를, 초코는 좀 덜 된 듯? 야, 우유는 됐어. 그냥, 그냥 우유. 그냥 우유 아이스크림. 야, 양이 많아. 한번 짜서 먹어볼까? 이렇게?
Oh shit.
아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짜지?
Wow.
자, 아무튼 여러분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커피 아이스크림 먹어보자고. 짜잔. 초코, 우유, 맛이 그냥 우유 얼린 맛이야. 그냥 우유 얼린 맛. 아! 오, 쉣! 나 여기 숟가락을 잠깐 내려놨었잖아. 와, 소금 맛 미쳤어. 봐봐. 소금물을 한번 먹어볼게. 소금물. 그 커피 아이스크림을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드시고 싶어 하셨는데 제가 바로 어머니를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. 이거 맛이 진짜 너무 맛있네요. 이거 엄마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. 자, 다녀오겠습니다. 아이스크림은 그냥 돈 주고 사 먹으세요, 여러분들. 봐봐. 이게 다 물이라니까.